짠! 오늘 굉장히 스펙타클하네요. 납량 특집도 갔다가 사극도 되었다가 캐스터도 되었다가 이번엔 무엇이 될까요? 마지막으로 털어볼 아이템 등장하시죠! 안 그래도 목이 좀 깔깔하던 참이었어요. 사탕을 주셨네요. 되게 추억의 아이템이에요. 이거 이렇게 돌리면은 이거 나오는 거잖아요. 오, 하나 나왔어. 껌 같아요, 약간. 엄청 향기로워. 먹는 건가?
네. 그 꽃향 난다고 했죠.
네.
그게 살짝 그 구취 제거랑
냄새가 <laughs> 영캔디가 아니란 말이지. <laughs>
달콤한 향만 난다면 캔은 버려야 됩니다.
뭐야!
캔디 아니에요.
그러니까 아닌 것 같더만. 뭡니까? 이건 또 뭐예요?
그게 원래 제품 본 박스예요.
장난감 장난감 해요. 앙증맞아라. 캔 두 개랑 요 사탕 장난감. 써있기로는 캔디 오 레이디. 뭐? <laughs> 캔디 오 레이디. 캔디 크러쉬 클렌저. <laughs> 뭐야 이게? 캔디. <laughs> 무슨 게임 이름 같은데? 클렌저. 제가 그럼 지금 클렌저를 먹은 겁니까? <laughs> 장난이 너무 심한 거 아닙니까? MC가 실려갈 뻔했네 지금. 여러분들 친구끼리 장난치고 그러시면 안 돼요. 큰일 납니다. 클렌저래요. 사탕 아니에요. 물론 딱 만져보면 먹는 게 아니라는 거는 직감이 오는데 클렌저일 줄은 몰랐네요. 굉장히 흥미진진한데요? 여기는 가득 들었고 이거는 여분인가 보다. 얘는 빈 박스. 원래 여기 담겨있던 거군요, 이게. 그거 같아요. 초코바들이 들어있을 것 같은 그런 캔이에요. 이것도 먹을 거 들어있을 법한 캔 모양이에요. 달콤하게 생겼는데 살벌하네. 여기다가 동전 넣고 원래 이렇게 이렇게 라벨 돌리면 나오는 거잖아요. 여기 마치 진짜 동전을 넣어야 할 것 같이 동전구멍 같은 게 있어요. 진짜 동전 넣어도 되겠는데? 이거 저금통도 되는 거 아니에요, 혹시? 이게 뺄 수가 있거든요. 여기에다가 딱 열고 이렇게 넣는 것이 아닐까. 오, 스무스하게 나오네요. 그리고 먹을래? 하고 장난을 치는 거죠. <laughs>